짠! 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오늘은 심즈의 업데이트가 새로 되면서 토대가 굉장히 다양해졌거든요. 그래서 그 토대를 사용해서 옛날에 지었던 사우나를 다시 한번 리모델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아마 걔네가 갤러리에 있으려나 모르겠네. 상가를 다 삭제했잖아요. 그래서 아, 있다! 있기는 있는데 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두석공장 부지를 사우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벽돌을 보면 좀 낡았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오래된 사우나.
행복해 행복해. 누굴 좋아하는 기분이란 거. 나를 좋아하는 너에게 정말로 고마워. 너를 볼 때마다 난
일단 외부는 이런 식으로 꾸며봤고요. 이제 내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1층이니까 1층을 카운터로 하고 지하에 목욕탕을 하고 그리고 2층에 찜질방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나도 요즘 들어 알게 됐어. 자꾸 생각나 앵두 같은 네 입술. 널 좋아하나 봐. 나도 모르게 널 스며들었어.
자, 손님한테 타월을 계속 꺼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볼 거고요. 이 뒤에 있는 타월이랑 앞에 카운터에 장식해 놓을 타월이랑 색깔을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금표도 붙여야 되는데요. 아, 이 위에다 붙이면 되겠다. 그리고 요 앞에다도 붙여보고요. 남탕, 여탕을 나눌 건데 일단 요 앞에는 신발장만 있을 거라서 뚫린 이런 문에다가 커튼을 달아볼게요.
너의 매력이 느껴져. 떨리는 이 순간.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토대가 업데이트돼서 현관을 만들 수가 있게 됐죠. 그래서 우리 현관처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한 칸 늘어났거든요. 자, 이렇게 신발장 놔두고 여기서 이제 들어와서 신발 벗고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리고 발매트. 여기서 내려와서 이쪽 문으로 들어가면은 탈의실이 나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욕탕에 빠질 수가 없는 게 매점이기 때문에 매점 한번 먼저 해볼게요. 여기 이제 음료 전문으로 팔고 있어서 음료 메뉴 여기 있고요. 자, 깜빡하고 치약이나 칫솔이나 샴푸 등을 안 가져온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 조그맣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속옷 같은 거 안 가져온 사람들을 위해서 속옷도 팔고요.
옷 갈아입고 넣어놓을 수 있는 사물함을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꼭 거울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신 거울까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 가운데 벤치가 있어가지고 벤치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쪽 한편에 이제 머리 말리는 공간이 있어야 돼가지고요. 선풍기 색깔을 그래도 좀 흰색으로 엄청 낡아 보이죠? 정체를 알 수 없는 헤어스프레이와 무스, 면봉도 있어야 되는데 또 마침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조금 줄여서 이렇게 놔볼게요. 또 드라이기까지 이쪽에다가 하고 짜잔! 누가 쓰고 안 버린 면봉, 그리고 휴지통까지 여기다 놔보고요. 완성! TV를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옷 갈아입는 사람은 조금 불편하겠다, 시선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따가운 시선을 견뎌내야 돼. 자, 그 다음 이제 드디어 목욕탕으로 가는 입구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쪽엔 공간이 없는 관계로 이쪽으로 뚫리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올리는 거야. 짠! 문 이렇게 달고 이쪽에 이제 발 털 수 있는 카페트. 그리고 몸무게를 꼭 잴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여기 나오자마자 바로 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쪽에 그거 놔야 돼요. 젖은 수건 놓는 곳. 아, 이쪽에도 마른 수건 놓는 곳 있어야 되는데, 마른 수건 놓고 여기 쓰레기통 이제 낑겨볼게요 한번. 세탁물 바구니, 이게 좀 더 리얼해 보이지 않아요? 이거를 이쪽에다 놓읍시다. 젖은 수건용으로. 자, 그럼 드디어 목욕탕인데요. 전에 만들었을 때는 목욕탕이랑 바닥이랑 이 높이 차이가 없어서 조금 덜 목욕탕 같았거든요. 좀 수영장 같았는데 이거를 절반벽을 사용해서 조금 층을 낮게 해볼게요. 요거 수영장 자체를 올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걸 올릴 수가 없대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샤워는 필수로 해야 되기 때문에 샤워기 먼저 이렇게 설치를 해볼게요.
점점 더 커지는 너의 매력이 느껴져.
그리고 여기도 젖은 타월 나가기 전에 놓을 수 있도록 여기다 하나 놔뒀고, 입욕자 준수사항 한번 달아볼게요.
내 맘을 받아줘. 넌 이미 갖고 있겠지만 널 좋아하나 봐.
한쪽에는 이제 빼놓을 수 없는 폭포수가 있고요. 이거를 조금 두껍게 해서 사람들이 마사지를 할 수 있도록. 자, 세 겹으로 놨어요. 어우, 눈부셔. 이쪽에는 그 목욕탕 물 나오는 데 있죠? 그거예요. 탈의실 옆에다가 이제 화장실도 만들어줄 건데요. 아이고, 이거 너무 더럽다. 앉아서 샤워하는 곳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거 샤워기를 넣으려고 했더니 이렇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런 데는 여기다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아이고, 이게 뭐지?
짠! 요렇게 해보겠습니다. 이 옆에도 똑같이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를 유리로 놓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짠, 짠, 짠! 이렇게 선반으로 받치고요. 비누도 하나씩 놔줄게요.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해서 이쯤이려나? 오! 정확했어요. 자, 여기도 복사했고, 그리고 여기 옆에도 한 칸. 여기도 아마 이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샤워기 다 달았고 이제 선반이랑 비누만 갖다 달면 되겠네요. 그리고 요 양동이도 시스템인데 여기 이제 물 차 있는 것도 있거든요. 이게 아마 원래 목욕탕 세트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 차 있는 게 있어서 이것도 한번 갖다 놓아 보고요. 바가지, 바가지. 우리 바가지는 필수잖아요. 또 바가지 이런 데도 올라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목욕탕을 만들긴 했는데 지금 샤워하는 곳이랑 그리고 이제 목욕탕 세 군데도 넣긴 했는데요. 이쪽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가 너무 토대 사용해서 만든 건데 너무 두꺼워가지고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 좀 없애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반벽으로 그냥 깔끔하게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때밀이 하는 곳도 있어야겠죠? 자, 이렇게 때밀이가 딱히 없고 이거 마사지이기 때문에 때밀이 타올을, 그 이태리 타올을 상징하는 초록 색깔로 이렇게 놔둬볼게요. 자, 경락 마사지 메뉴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사지를 조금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탈의실에다가 이렇게 부항의 효능 마사지 가격을 한번 붙여놔 볼게요. 아, 이것도 있다. 부항보다는 이게 낫겠네요. 실면도 13,000원, 식혜 3,000원. 요거는 이제 특별 메뉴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짜잔! 24시 사우나 찜질방이 오픈을 했습니다. 손님들이 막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 찜질방은 동네에서 물이 좋기로 소문이 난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북적북적하답니다. 대인은 6,500이고 소인은 4,500원이에요.
떨리는 이 순간 너도 나를 기다려왔다면
Uh-huh. Corbett.
내 맘을 받아줘.
Pelka. Aw, Tironi.
넌
자, 돈을 다 냈으면 이제 신발을 갈아 신으러 갑니다.
자, 남탕, 여탕은 구분되어 있고요. 여탕으로 목욕을 하러 가볼게요. 자, 지하로 내려오면 여탕이 있는데요. 다들 표정이 근데 왜 이렇게 안 좋냐면 케이틀린은 이곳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벽지나 바닥이 뭔가 어울리지 않아요. 자, 전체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제 옷을 갈아입어 볼게요. 짜라란. 자, 엄마랑 딸도 같이 한번 옷을 갈아입어 보고요. 준비가 됐으면 목욕탕으로 떠납니다. 다들 이거 표정이 안 좋아서 어떡하지? <laughs> 들어가기 전에 샤워를 하고요. 자, 이렇게도 샤워할 수 있는데, 아이고, 거울이 없네. 거울 한번 재빠르게 달아볼게요. 자, 또 밑에 층에서 이제 단전부터 끌어올려서 달아볼게요. 짜잔! 이런 풍경이 연출이 되겠네요. 저 앉아서 샤워하는 모션이 따로 없기 때문에 지금 그냥 막 앉아만 있는데 되면 좋겠죠. 자, 냉탕에서 꼭 수영하는 사람 있잖아요. 여기도 한 명 있습니다. 자, 이쪽에 온탕도 있고요. 자, 이번에는 세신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토끼가 세신을 받고 있는데요. 생애 처음으로.
좋아하는 기분이란 거, 나를 좋아하는
아니, <laughs> 코가 꼈는데? <laughs> 아, 웃겨. 눈은 보이지 않고 지금 코 후각만 살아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목욕탕 건축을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저번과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왜 굳이 새로 건축을 했을까?
봐. 나도 요즘 들어 알게 됐어. 자꾸 생각나 앵두 같은 네 입술. 널 좋아하나 봐. 나도 모르게 넌 스며들었어. 자꾸 생각나 널 보고 싶었어. 뚜루뚜루뚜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뚜루뚜 뚜루루루 뚜루루. 콧노래 콧노래 라랄랄라 행운이야. 점점 더 커지는 너의 매력이 느껴져. 떨리는 이 순간, 너도 나를 기다려왔다면.